안녕하세요. 예림하우징 김태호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빌라는 광주 지월리에 위치해 있는 인테리어가 이쁜 오픈형 복층 빌라입니다. 이번에 계약이 해지되면서 다시 매물로 나온 현장인데요. 딱 한 세대 남은 이쁜 복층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분양 정보를 살펴보시면 35평형 실평수 28평 정도 나오고요. 분양가 2억 중반 정도입니다. 눈여겨보실 점은 오픈형 복층, 감각적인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 에어컨 비데 등의 옵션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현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중문은 비대칭 여닫이 형식이고 현관 바닥에 헥사 타일을 시공해서 북유럽 감성의 느낌을 선사합니다. 오른쪽 편으로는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 전면에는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내부 모습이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 바닥이고요. 클래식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 거실은 이면창으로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 굉장히 용이합니다. 네, 거실에서 바라본 복층 모습이고요. 반 오픈형 복층 구조이다 보니까 거실의 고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 뒤편으로 LED 조명 등이 라인을 따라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11자형 주방이고요. 수납 공간 이렇게 충분히 넉넉하게 다 있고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 보이고 옆에 냉장고 자리입니다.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고요. 그리고 원목으로 된 식탁, 3구 인덕션, 큐브형 후드, 와이드 개수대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싱크대 뒤편으로는 유리가벽을 설치해서 거실과 주방의 공간을 나누면서 인테리어적 효과도 더했습니다. 주방에도 역시 위아래로 길게 창이 나 있습니다. 다음 보실 곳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을 보시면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갈 자리가 있습니다. 다용도실의 큰 수납장 안에는 이렇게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 수납 공간이 많으면 그만큼 활용도가 높아지겠죠? 네, 다용도실 보셨고요. 돌아서 부엌에서 보는 거실 모습입니다. 다음 보실 곳은 1층 메인 욕실입니다.
욕실은 서브웨이와 헥사곤 타일로 대칭을 줬고요. 그리고 레인 샤워기, 샤워 파티션, 반다리 세면대, 또 직수형 변기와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욕실이 갖춰야 될 모든 옵션은 다 갖추고 있다고 보셔도 되고요. 인테리어까지 많이 신경 쓴 모습입니다. 다음 1층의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무난한 크기와 파스텔 톤의 벽지, 그리고 외부 채광창이 있습니다. 깔끔한 작은 방 보셨고요. 다음 방을 보시겠습니다. 이 방의 구조가 좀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요. 방 두 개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물론 보시는 것처럼 벽을 세워서 방 두 개로 쓰셔도 되고요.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큰 방 욕실입니다. 큰 방 욕실은 좀 작은 편이고요. 샤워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작은 느낌의 큰 방 욕실입니다. 인테리어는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방과 연결된 큰 방 모습이고요. 라인 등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침실의 은은함을 좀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1층에 위치한 내부 방 구조를 모두 살펴보셨고요. 조금 특이한 방 구조다 보니까 활용법을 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높은 고야형의 모습입니다. 주방 입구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복층 올라서시면 바로 이렇게 왼편과 오른편으로 나눠진 공간이 나옵니다. 복층 천장에도 일반 등이 아닌 LED 조명 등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간이 싱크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1구 인덕션도 설치되어 있네요. 옆으로는 화장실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복층 욕실 치고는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복층은 방 문을 닫으면 언제든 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요. 반대편 벽 쪽으로 길게 와이드 창이 나 있어서 환기에도 용이합니다. 복층 올라오는 계단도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반대편 복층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작은 수납 공간도 보이고요.
맞은편 환기창, 그리고 남향으로 된 채광창도 나 있습니다. 복층에서 내려다본 거실 모습입니다. 복층이 이렇게 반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구조는 흔치 않은 스타일인데요. 보통 이런 복층은 호불호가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어떻게 활용하시느냐에 따라서 호불호는 갈리는 것 같습니다. 복층 테라스입니다. 복층 테라스 역시 바닥을 차별화시켜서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일반 복층 빌라하고는 느낌이 좀 다르죠. 그리고 복층 테라스에 수도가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수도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아쉽게도 전기는 없습니다. View 한번 보시고요. 남향집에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복층 빌라 찾으신다면 전 이 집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김태호 과장이었습니다. 문의사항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감사합니다.